인기 먹방 유튜버 나름, 이음률 이십구, 이 결혼과 임신 소식을 알렸다. 유튜브에 따르면 구독자 이백오십이만 명을 보유한 먹방 유튜버 나름은 지난 일 일 게시한 혼인신고, 그리고 임신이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결혼과 임신 사실을 공개했다. 나름은 저 임신했다. 아주 소중한 새 생명이 찾아왔다. 며 초음파 사진을 공개했다. 그는 아이의 성별은 아직 모르고 태명은 체리 라며 체리 옷을 입고 있는 아기가 딱 보였다. 고 설명했다. 이어 태몽은 엄청나게 커다란 검은 잉어 라며 크기가 제 상체만 한 잉어가 저한테 몸통 박치기를 하더라 고 묘사했다. 나름은 이게 무슨 일이야. 결혼도 아니고 임신이라고? 그걸 이제야 이야기한다고? 여기저기서 여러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다. 그런데 직계가족 빼고는 이 영상으로 처음 알리는 것 이라며 구독자를 진정시키기도 했다. 배우자에 대해서는 사람을 볼 때 책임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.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과 역경이 있겠지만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다시 일어나야 한다는 책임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서 합격이라고 소개했다. 그는 굉장히 공감 형성이 잘 되고 제 직업에 대해 이해를 해줘서 좋다 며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. 이어 사실 식욕이 정말 없는 친구다. 찬 밥과 반찬 하나만 밥을 먹을 수 있다. 유튜브에 관심이 없다. 제가 누군지도 몰랐다. 같이 길을 다니다가 행인분께서 내가 유튜버인 걸 알아보셔서 내 직업을 알게 된 케이스라고 했다. 나름은 그래서 지금 제일 시련인 것이 제가 많이 먹는 걸 모른다. 제가 항상 신랑을 만나러 갈 때는 미리 밥을 먹거나 데이트를 하고 와서 밥을 더 먹었다. 데이트를 할 때는 일 인분도 아니고 영 점 오 인분을 먹었다. 나중에 신랑이 식비로 월급 다 나갔다고 사기 결혼이라고 주장해도 모른다. 고 농담을 던졌다.
남편에게는 내 식비는 내가 낼게. 그래도 내 유튜브는 영원히 보지 않기를 바라. 라고 부탁했다. 그는 내가 먹방을 하다 보니 의사 선생님께 여쭤봤는데 평상시처럼 활동하는 게 가장 좋은 상태라고 하더라. 참치를 한 트럭 먹거나 연어를 한 트럭 먹지 않는 이상 큰 문제 없다. 며 임신 후에도 활동을 지속하겠다는 생각을 밝혔다. 영상 말미에서 나름은 지난달 이십구일 접수된 혼인신고서를 보여주며 정말 등록하자마자 구독자 여러분들께 날라왔다. 며 거듭 구독자를 향한 애정을 표시했다. 그는 나에게 집이라는 개념은 지금까지 유튜브용 스튜디오와 작은 방 하나였다. 여기를 살림살이할 곳으로 채워넣을 생각을 하니 여러가지 고민도 너무 많다. 임신과 육아에 대한 상식도 너무 부족해서 배워야 할 게 많다. 며 살림고수, 육아고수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알려달라 고 부탁하기도 했다. 나름은 이제 철없고 마냥 재밌는 것만 좋아하던 막내딸에서 벗어나 삼십 대의 나름이로 출발하려고 한다. 고 다짐했다. 누리꾼은 축하하고 아기 잘 낳을 수 있게 건강 잘 챙기시라. 영상 늘 보면서 힐링하는데 감동이다. 추운 계절에 찾아온 아기도 나름님도 나름님 남편도 늘 행복한 날들을 보냈으면 좋겠다. 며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.